지금 당장 분양 받아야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지금 분양하는 것들은 계속 로또 분양이라고 부추기고 있다. 로또 분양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보통 로또는 꽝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당첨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로또죠. 문제는 계속 로또가 당첨이 엄청나게 많이 된다. 당첨이 계속 많이 되는데 그게 무슨 로또예요? 점점 더 늘어나서 계속 나올 것인데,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하라고 부추기고 있을 뿐이다. 오월에 분양 경기 전망은 굉장히 맑다고 합니다. 역대 최대인데 전망은 맑대요. 최대라면은 분양 청약 수요가 분산되니까 분양 경기가 떨어져야 맞는데, 언론이 계속 분양은 로또, 분양은 최고. 진짜 말하는 거 보면 굉장히 웃겨요. 공공분양은 안 된대요. 근데 막상 공공분양 시작하면은 어떻게 할 것이다? 언론에서 엄청 띄워줄 것이다. 왜? 분양이 돼야 건설사들이 돈 벌어가니까. 공공분양 안 되니까 집값은 오른다. 근데 원하는 지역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분양 나오면 여기는 엄청나게 좋은 분양이다 하고 언론들이 엄청나게 띄워주죠. 지금 모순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집값은 유지하되 분양은 잘 되게 해야 되니까. 바늘구멍이래요. 올해 일 분기 작년 대비 물량은 감소했는데 경쟁률도 같이 감소했다. 패닉바잉 다 끝났다는 거죠. 그런데도 맨날 바늘구멍 바늘구멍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니, 청약 경쟁률 물량이 줄었고 청약 경쟁률이 줄었는데, 그렇다면은 어디 한 군데는 청약 경쟁률이 줄어야 되죠. 그런데 서울도 청약 바늘구멍, 비규제 지역도 번졌다고 하고, 그 다음에 수도권도 청약 당첨이 힘들어졌다 이런 이야기하고.
이 뭔 개소리야!
자, 그러면서 얼마 전에 이거 돈방석 뭐 이야기하고 있는데 요거는 주상복합이에요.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당첨이 돈방석. 주상복합은 나중에 재건축도 안 돼요. 근데 문제는 전매가 십 년이에요. 십 년 뒤면은 오 년까지가 신축이고 십 년까지가 준신축이죠. 그러니까 전매 제한 끝나고 내놓으려고 보면은 이미 뭐다? 준신축에서 구축으로 바뀐다. 거기다 주상복합이에요. 주상복합은 재건축도 안 되죠. 첫 번째는 아파트처럼 허가 내주는 지역이 아니라 주상복합은 상업지의 지역이니까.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용적률이 기본적으로 너무 높아요. 용적률을 늘려가지고 분양을 해서 그 수익으로 재건축까지 하고 새 집도 만들고 거기다가 수익까지 내는 게 재건축 사업의 핵심인데, 그러니까 삼십 년 된 아파트가 그렇게 비싼데 주상복합은 그게 없죠. 용적률을 늘릴 수가 없더라. 그런데도 옆에 아파트랑 비교하면서 로또다 라고 하고 있으니 정신 나간 거 아니냐. 서초 평당 십오만 원 낮췄다고 뭐 십억 로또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왜 로또죠? 주변보다 싸니까 로또예요? 문제는 뭐예요? 주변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랑 비교해놓고 십억 로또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비싼 건 이렇고 싼 건 이래요. 저 아파트 얼마나 됐어요? 어떻게 뛰었는데? 그 모 조합장이 어떻게 개입했는지 나왔죠. 그 깜깜이로 하고 있어요. 왜 깜깜이로 해요? 로또라면은 자신있게 내놔야지. 로또 아니에요. 붙여가지고 계속 지금 분상제보다 비싸게 하려고 해가지고 증거 내놔라 하면은 깜깜이라고 숨기고 있죠. 이런 것들 얼마나 오래 갈 수 있느냐. 로또 아니죠.
자, 그러면서 벼락부자 특급인데 현금 부자들만 살 수 있으니까 계층 상승 사다리가 없다. 아직까지도 사면 무조건 오른다고 여론 만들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십억에서 십오억 차익을 낼 수 있고 이십억 원대나 삼십억 원대 자산가가 될 수 있다. 계층 상승 사다리 있어요. 자산만 있으면 계층 상승이 되면은 서초 아파트보다 자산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당장 가장 많이 되고 있는데 뭐 화곡 이런 데 가보세요. 이런 데 가면은 빌라 엄청나게 많습니다. 백 채 정도 바지 사장하시면 채당 이억 정도 하니까 이백억 원대 자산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돈은 한 푼도 없지만. 다주택자들이 매물 안 내놓는 이유도 자산 때문이래요. 자산이 떨어지니까. 자산이 뭐가 중요해요? 핵심은 뭐예요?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많은 사람이 부자죠. 백 채 정도 바지 사장에서 이백억 원대 자산가랑 그냥 현금 이십억 들고 있는 사람이랑 누가 더 부자예요? 이 사람이 훨씬 부자죠. 자산이 뭐가 중요하냐. 그런데 맨날 계층 상승, 자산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저 가격에 분양이 되느냐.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분양가 억제된다면서요. 집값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된다? 저거보다 더 심해질 수 있다. 지금이야 로또 맞은 것 같은데 십 년 동안 못 팔고 있는데 집값이 계속 떨어져 봐요. 속 타 들어가지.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죠? 일본 무너질 때도 절대 안 떨어진다고 샀는데 육억짜리 아파트가 일억이 됐다. 강남은 안 그럴 것 같아요. 지금 강남 집값이 도쿄보다 비싸다. 그러면서 당첨 평균 육십일 점, 삼십 대는 하늘의 별 따기 계속 이야기하죠. 가점 안 되는 사람들은 영끌해서 집값 좀 올려주고, 가점 되는 사람들은 빨리 들어와가지고 건설사들 돈 벌게 해줘라. 이거죠. 삼공사공이 기회조차 없다니 벼락부자의 꿈. 그러면서 로또 아파트 계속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예요? 앞으로 계속 저렴하게 공급되면 로또 아파트가 되느냐. 이공삼공 당첨 비율은 굉장히 높죠. 왜? 신혼부부나 청년 굉장히 완화해주고 있으니까. 아니 그리고 자기가 돈 벌어서 강남에서 집을 살 정도의 지금 집값이냐. 저 단지만 하더라도 저 단지 가격도 안 되는 거죠. 저만큼 현금이 없는데 저 집을 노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지. 그리고 계층 상승 사다리가 뭔 말이에요? 집이 계층 상승의 사다리가 되면 안 되죠. 그 비정상적인 시장을 만들어 놓은 것이 문제였고, 그것은 리먼 이후에 가계부채의 거품을 빼면서 집값이 떨어져서 집값 거품도 같이 빼야 됐는데 그걸 같이 늘리고 있으면서 오히려 대출 풀면서 출산율 줄고 혼인율 줄고 인구 계속 줄고 생산 가능 인구도 감소하고, 이러면 나라 망해요. 출산율이 세계 최저 수준이죠. 우리나라가 이 정도로 세계 최저 수준이 된 이후에 지대한 영향이 뭐다? 출산율 감소에는 첫 번째는 부동산이고 두 번째는 뭐예요? 복지죠. 자, 소주성이 왜 나왔냐? 육아를 못하니까. 맞벌이 하는데. 그러니까 육아를 못하게 생기니까 애를 안 낳아요. 여성들의 대부분이 뭐예요? 육아를 하기 위해서 일을 그만둬야 된다. 직장 다니면은 애를 볼 시간이 없다. 그렇다고 남편한테 맡기자니 남편도 마찬가지고. 부동산은 어때요? 집을 못 사는데 애들 교육비는 어떻게 감당하고 생활비는 어떻게 감당할 거냐. 핵심은 요거 두 가지예요. 물론 소주성 잘했다고 한 거 아니에요. 너무 급하게 했고 문제가 몇 가지 있었죠. 하지만 핵심은 부동산이다. 부동산이 너무 비싼데 누가 결혼하고 누가 애를 낳냐. 그래서 애를 안 낳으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남는 게 집이죠.
일본에 무너져가는 빵원짜리 집이 너무나도 많다. 우리나라는 그 시기가 더 빨리 그리고 더 길게 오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고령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고 집값 상승 속도는 거의 일본 수준이다. 다만 대출도 그렇게 안 빌려줬는데. 여기다가 지금 세종 특별공급 이야기 많죠? 유령청사 강행해가지고 야당에서 엄청나게 까고 있습니다. 관평원 유령청사 강행해가지고 정부 잘못이다. 이천오 년에 세종시 이전 제외 기간으로 고시했는데 고시 확인 없이 청사 건립 이야기하고 이전 대상 아니다. 자, 앞뒤로 보면은 언제 집값 띄우려고 이전 고시 없이도 강행시켰냐, 청사를. 특별공급 차익을 얻도록 만들었냐. 답은 나왔죠. 그리고 지금 와서 문제가 되고 있는 거다. 엘에이치 문제는 지금 문제예요. 걸려 나오고 있는 거지. 특공 취소 검토하고 있다. 세종시의 공무원들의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정책을 그렇게 하라고 해서 내 집 팔고 있는데 왜 내가 투기꾼 소리를 들어야 되냐. 이런 사람들은 괜찮다. 그런데 본인 집 안 팔고 특별공급 받아서 갭투기한 사람에 대해서는 관평원뿐만이 아니라 전부 환수해라. 당첨 취소 이야기만 하지 말고. 얘기 나왔죠? 당첨 취소 가능한가? 환수가 가능한가? 계약이 취소된다면 환수할 수 있고 그렇지 않다면 어려울 수 있다 라고 그랬죠? 강화시켜서 버스 타고 출퇴근하는 인간들, 갭투기 해가지고 두 채 세 채 늘린 인간들, 분양권 투기부터 갭투기까지 해서 특별공급으로 받았는데 이사도 안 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거 싹 다 해가지고 관평원만 하지 말고 다 해야 된다. 엘에이치만 문제가 아니다. 이게 이만 원 분양 가고 전수조사 해야 되겠죠. 지금 와서 이제 집 파는 인간들은 아니고 계속 저렇게 다주택 붙들고 있으니까 문제가 된 거죠. 서울 분산하려고 했더니 서울 집 계속 붙들고 있었다. 그렇다면은 세종이라도 취소해야죠. 폐지해야 된다는 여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예전부터 저희가 여러 번 이야기했던 거고, 세종시는 투기의 도시가 됐고, 그렇기 때문에 비정상적인 상승세가 나타났고, 똘똘한 채 이야기 나오면서 쭉 했다가 구일삼 이후에 뚝 떨어진 이유 뭐 때문이에요? 다주택 투기꾼들이 많으니까. 특별 공급으로 인해서 공무원들이 그렇게 혜택을 많이 받다. 이미 팔아치우고 차익 남긴 사람들까지 환수해야 되지 않느냐. 예고 없이 미뤄진 줍줍 규제 왜 이거 안 해요 빨리. 삼월로 예정됐죠. 무순위 청약에서 미분양분 유주택이건 무주택이건 다 되죠. 그러니까 도구나 카우나 다 집어넣죠. 그러니까 경쟁률은 엄청나게 높다. 일단 요 중에서도 무주택자들한테 기회를 먼저 주자. 왜 계속 미뤄지고 있냐. 그러니까 투기꾼들이 판을 치고 있는 거죠. 오월 안에 공포 시행이라고 했는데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저거 오월 안에 되게 되면은 앞으로 줍줍 뭐 해가지고 경쟁률 얘기 나오는 거 굉장히 많이 줄어들겠죠. 자, 거기다가 분양권 하면은 다른 주택 팔 때 양도세 중과됩니다. 다만 일시적 이주택 혹은 뭐 실거주 목적 요건, 내가 실거주 집을 샀는데 분양이 당첨이 됐어요. 여기 못 들어가죠. 한 삼 년은 있어야 되죠. 삼 년 뒤에 다 지어졌는데 들어가면서 얘를 팔 거다, 이런 느낌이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면 막 한 두 채 가지고 있거나 난 여기 계속 실거주 할 건데 분양권 투기를 했다, 얘를 팔 거야 라고 했을 때는 양도세가 중과되더라. 취득세도 마찬가지죠. 분양권 하나에 주택 하나 그러면은 이 주택이고, 분양권 하나에 주택 두 개 그러면 삼 주택 취급 받는다. 이런 것들 되고 있죠 지금 이미.
그 다음에 로또 로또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원가 연동제 동탄 거의 오억이었죠. 주상복합이. 그게 엄청난 차익을 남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삼 기 신도시가 훨씬 더 교통도 좋고 가깝죠. 교통이 개통이 안 되더라도 훨씬 가깝죠. 이미 지나다니고 있는 교통도 꽤 많이 있고, 만약에 이게 통과된다면 작살나는 거죠. 원가 연동제 하려면 하나 더 뭐 해야 된다? 분양 원가 공개. 민간 분양까지 같이 잡으려면은 요거 확실히 해줘야 되죠. 원가 공개 왜 안 해요? 서초 거기 완전히 깜깜이로 했는데 왜 공개 안 해요? 위례에서 건설사가 이천억 넘게 헤쳐먹었는데도 로또라고 엄청나게 이야기했었죠. 서초는 안 그럴 것 같아요. 훨씬 더 심하지. 저거 분양되면은 로또 분양이란 말 없어진다. 누가 집을 매매를 하느냐. 삼십만 육천 호 뿐만이 아니라 공공택지 조성 원가 연동제를 하면 삼 기 신도시만 해당해요. 이사대책에서 공공주도 재건축, 공공주도 재개발 빼고 모든 택지지구들이 다 해당이 되는 거지. 그러면 백만 가구 이상이 원가 조성 연동제해서 저렴하게 공급이 될 텐데, 그러면은 누가 집 사요? 엄청난 공급이 엄청나게 싸게 나오는데 그때는 당첨도 되게 잘 될 텐데. 자, 얼마나 많이 나와요? 지금 사억 원대, 오억 원대 나올 것들 웬만한 데들 잘 나오고 있죠. 지금 가격이 비싸지 않다. 언제까지 로또냐? 지금 당장 분양하는 것들을 계속 로또라고 하는 이유? 사전청약 발표되기 전에 빨리 팔아치워야지. 만약에 미분양 났는데 사전청약 시작돼봐라. 건설사 아작 나는 거죠. 결론! 분양 앞으로 많아요. 그리고 전매 제한 끝나면 로또가 아니게 될 것이다. 당첨된 줄 알고 가서 봤더니 지난주 당첨이고 이번 주는 번호 하나도 안 맞았을 수도 있더라. 그러니까 기회는 세고 셌다. 그런데 지금 당장 해야 될 것처럼 유도하고 있을 뿐이다. 앞으로 저렴한 공급 많이 나오는데 왜 지금 집을 사고 로또라는 말에 넘어가서 무리하게 넣는데 떨어지면 희망을 잃고 그러느냐. 저렴한 가격의 공급은 계속 나올 것이다. 이공삼공 특히 뭐 삼십 대 사십 대들 절대 급해할 필요 없죠. 지금이 기회가 아니라 물릴 기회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